Reach the Light. 공 굴려서 파쿠르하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근데 보이시다시피 굉장히 어려워 보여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Let's go! 제가 공이 됐어요. 점프가 있고요. 아, 2단 점프가 되는군요. 아, 2단 점프 된다 이거. 아, 2단 점프 되면 되게 어려운데. 이거는 뭐죠? 스킨들인가요? 한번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가자! Reach the light. 뭐야 이거 갑자기 개뜬금없이. 산인 거 나도 알아. 일단 처음부터 열받는 게 시작 지점이 굉장히 멀리 있는 기분이에요. 아, 이게 뭐죠? 야, 저기로 가라고? 저거 다 뚫고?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잠깐만. 굉장히 고된 여정이 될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 이거 유튜브 썸네일에다가 저 산을 오르는 게임이 뭐 이렇게 해놔야겠다. 아, 얘가 체크포인트인가 보다. 우와, 좋아요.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요렇게. 아, 쉽네. 안돼! 좋아, 빠르게 건너뛰자. 이거 어렵지 않잖아. 요 단계 어려우면 이따 뒤에 갖고 어떻게 하려고 그래, 어? 제발! 지금 첫 번째 구간을 3번 도전했어. 아무리 봐도 그 정도로 어려운 구간이 아닌데. 아, 오케이. 오케이. 중간까지 왔어. 통과를 했단 말이다. 오케이, 침착해, 침착해. 오, 침착해, 침착해, 침착! 이런 젠장. 여기서 더블 점프. 그렇지. 좋았다. 야, 이제 굴러가네. 안돼! 자, 그렇지. 좋아, 다시 이쪽으로 왔다. 침착하게. 급할 필요 전혀 없어. 전혀 없다고! 야, 여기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 에반데 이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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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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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균형 감각. 그렇지. 침착하게. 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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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D. 그렇지. 오, 체크포인트. 그렇지. 가운데 돌진해버리고. 야, 이제 움직이기까지 하네. 야, 그래도 그나마 이 게임 다행인 게, 이런. 그래도 그나마 이 게임 다행인 게 체크포인트가 생각보다 후한데? 한 여기서 한 50분은 더 해야지 체크포인트 1 나오고 막 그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이게 지들도 어려운 걸 아나봐. 지들도 만든 다음에 야, 이거 우리도 못 깨겠는데? 야, 잠깐 체크포인트 좀 더 만들어봐 해가지고 이제 더 만든 게 아닐까. 야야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다음에 속도 내서 요렇게. 좋아 좋아. 가장자리 유지해. 내가 이 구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제가 지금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조종하고 있는 거예요. 좋아. 가까워졌을 때 점프 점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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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쿨타임 기다려주고 침착해. 올라왔어. 좋았어. 아니야 아니야. <laughs> 오케이. <clears throat> 동그란 것끼리는 생각보다 서로 안 친한가 봐요. 아! 예상 궤적을 따라가란 말이야. 버텨. 이제 버텨서 저기 플랫폼에 다가갈 때까지만 기다리면 되는 거야. 넌 할 수 있어. 아, 근데 손가락이 슬슬 꼬이기 시작하는데? 공인데 가만히 있을 리가 있니? 오케이. 좋았어. 호! 여기로 4.
야, 말이 돼? 여기서 여기까지 가라고? 헛! 따! 오! 나 개쫄어. 야야야, 씨, 떨어질 뻔했다. 가속을 받아서 점프. 제발! 여기는 쉬워. 여기는 아까 저거보다 쉬워. 움직이는 거 저것들보다, 태양계보다 쉬워요. 해서 그렇지, 반동을 받아갖고 위에서 딱 튀도록 해서 가속을 이건 작네. 저기는 가속을 좀 덜 받아야 되는 구간이었나봐. 그렇지, 여기도 싹 해서 딱딱 탕. 여기 조절 잘해야 돼. 제가 생각보다 작아. 거리는 멀단 말이지. 그래서 요렇게. 그렇지. 나 미쳤어요. 아, 올라가야 되고 이상한 삼각형들이 돌고 있는데 일루미나티인가? 좋아 좋아, 침착해 침착해. 그렇지, 점프 잘 뛰었어. 야, 여기서 저기까지 가라고? 얘가 점프 점프. 그렇지. 와우. 옆으로, 옆에 보일 때 그렇지. 좋아 좋아. 나 지금 모든 걸 이해했어. 점프 점프. 여긴 돌아가잖아 그냥. 휴, 여기서 멈춰. 너도 같이 돌아. 천천히. 그리고 타이밍 맞춰서 대각선이 저쪽과 향할 때 안돼! 여기서 잘 올라가, 잘 올라가. 그렇지 그렇지. 지금이다! 그렇지! 아우, 멋져요. 아주 멋져요. 여기서 요렇게. 그렇지. 야, 근데 이거 진짜 타이밍 잘 잡아야 되는 게, 저기 돌아갈 때랑 얘가 대각선에서 더 길어질 때 지금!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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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아있니? 나 살아있지? 오케이, 좋았어. 나 지금 엄청나. 나 엄청. 근데 나 어디로 가야 돼 지금? 설마 저거 지금 Y축으로 돌고 있는 저기를 가라는 건가? 지금이야! 점프! 으아! 오, 됐어! 잠깐만, 올라가! 그렇지! 그렇지! 와, 나 미쳤다. 나 이 게임 재능 있어. 자, 이제 저쪽으로 가면 돼. 우리 공아 보이지? 올라! 가는 거야! 아! 저거 타이밍을 맞춰 매 눈을 뜨는 거야. 이글아! 안돼! 어? 아, 제발! 제발요! 아! 속도를 붙이기 위해서는 높이가 필요하고 점프력이 필요한 법이야. 가자! 그렇지! 제발, 제발 버텨. 그렇지. 좋았어. 여기서 지금이니! 그렇지! 미쳤고. 여기서도 옆면으로 타지마. 이쪽으로 가서 앞으로 쭉 달려서 점프 가속도를 받아서 한 번에 쓱 들어가는 거야! 와우. 좋아요. 여기는 뭘까요? 와, 여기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조차 감이 안 잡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요렇게 해서 막대기를 타? 오케이, 막대기를 타. 아, 오케이. 뭔 느낌인지 알겠어. 막대기를 타서 점프해서 요렇게. 진짜 그지같이 만들었네. 타이밍을 잘 맞춰야지. 야, 나 어디 가니?
다시 여기서 지하철을 기다리는 거야. 침착해. 도약대를 기다려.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여기서도 통. 그렇지. 그렇지. 물리 엔진을 이용해. 물리 엔진을 이용하는 거야. 야, 씨, 죽을 뻔했다. 물리 엔진을 하나, 둘, 셋, 넷. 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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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골로 갈 뻔했어요. 밖으로 떨어질 뻔했어. 미친 게임. 아! 싸가지 없는 놈이. 아니, 이거 막대기 없어도 되겠는데 충분히? 그냥 이렇게 해도 되잖아. 그래, 막대기 왜 기다려? 막대기 필요 없네 이거. 깨달음을 얻었다. 아니다. 아니다. 그렇지. 이거 그냥 막대기 타이밍만 잘 보면 돼 이거. 내가 신경 써야 될 건 윗막대기였어. 밑막대기 아니었어. 그래. 그렇지. 미쳤고. 그렇지. 그렇지. 오, 뭐야. 너 누구야? 내 몸에서 나가라. 고인물 귀신이 날 깨게 해줬어. 좋았어. Next checkpoint. 뭐죠 이건? 일단 올라가봐. 원기둥이 있어요. 로켓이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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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데리고 가! 제발 데리고 가주세요. 아! 어허! 침착해. 너는 로켓이야. 로켓볼이 되는 거야. 로켓볼! 그렇지! 버텨! 그렇지. 후. 이게 너무 쉽다 그냥. 그렇지. 그렇지! 지금 오! 됐어! 나 됐어! 나 천재. 쌉 천재. 근데 저기 다시 올 자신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가야 돼. 여긴 쉽지. 아니, 안 쉬운 것 같아. 잠깐만. 여기 넘어가, 일단 넘어가. 넘어가. 어? 야, 이건 어떡해. 여기 올라와서 해야 되네 이거. 가속을 받고 요렇게. 오, 그러니까 바이킹 타듯이 위로 갔다가 아래로 가서 고점을 찍고 딱 넘어가야 돼요. 어려운데? 다음 체크포인트 있냐? 체크포인트가 없네. 저기 바깥쪽으로 타야 되는 거야. 그렇지. 야, 이거 모르고 안쪽 갔으면 그대로 실족사야 이거. 여기도 이제 좀 원이 커진 대신에 길이가 길어졌네. 미친. 제발. 오케이. 브레이크. 제동 좋았어. 야, 이 정도면은 나 이제 F1 나가도 돼 이거. 오케이. 야, 이거 되게 독특하다. 야, 이거 재밌다. 왔다 갔다 해서 점프로 점프 데스. 야, 잠깐만. 얘 왜 기울어져 있냐? 잠깐만요. 야, 안돼. 나 버리지 말아줘. 오, 살았어. 이거 개노? 어디로 가야 돼? 아이씨, 미친. 저기 위에 있네. 야! 아! 미친. 잠깐만. 이렇게 점프 점프. 그렇지. 여기 침착해야 돼.
침착해야 돼. 최대한 벽면에 붙어서 시간을 벌고. 그렇지. 안정적일 때까지 버티는 거야. 아이씨, 여기도 체크포인트가 없어. 미쳐. 야, 요건 뭐야 또. 나 어떻게 살았지 방금? 달려. 그렇지. 어디로 가야 돼? What the fuck? 오케이, 말도 제대로 안 나와요. 그냥 집중할게요. 아니 근데 이거 왔다 갔다를 얼마나 해야 되는 거야 대체. 주댐무 좋았어? 점프 점프. 안전하게 해 너. 안전하게. 괜히 깝치지 마. 위로 가. <laughs> 위로 가. 위로 가면 훨씬 편하지 롱. 대신 안정성이 좀 떨어지지 롱. 그렇지. 해서 타이밍을 봐. 지금이야! 좋아. 뭐야 이건? 잠깐만요. 굳이 안으로 갈 필요 없지. 위로 가면 되지. 자! 그렇지. 와, 나 방금 죽을 뻔했어요. 자, 여기 그지 같은 곳. 위로 가. 이런 샤. 항상 그렇지. 정신만 차리면 호랑이 굴에서도 살 수가 있어. 그 말을 항상 기억을 해. 반동을 줘서 여기 점프 없이 한 번에 가주시면 됩니다. 지금이 타이밍이에요. 타이밍이 딱 맞았어요. 아주 기분이 좋아요. 그 다음에 얘가 올라갈 때 점프 점프 그래 주시면은 한 번에 도관까지 넘어올 수가 있답니다. 저기 굳이 안 밟아도 돼요. 체크포인트도 없는데 왜 밟아야 할까요? 지금 이게 안 돼! 주고 앞으로 가서 점프 두 번으로 위로 올라가죠. 그렇지. 위로 올라가서 타이밍이 대충 맞으니까 앞으로 돌 지나면 안 되는데 옆으로 가서 점프. 그렇지. 타이밍 맞춰, 타이밍 맞춰, 타이밍 맞춰. 기다려, 기다려. 넌 항상 침착함이 필요하다. 요렇게 가서 요렇게 가서 점프 점프로 한 번에 토관까지. 예. 여기서도 아, 예, 다시 이 토관으로 왔다. 여기서 두 번 죽었다. 어차피 올라와야 되네. 뚫린 구멍이 없네. 오케이. 오케이. 야, 침착해. 저기에 체크포인트가 있어. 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제발! 야! 오케이, 다음 체크포인트까지 해보자 한번. 오, 그렇지. 아, 속도 붙이는 게 답이었네. 야, 이건 뭘까요? 왜 돼지 껍데기 같은 게 돌아가고 있냐 자꾸. 잠깐만, 타이밍을! 침착하게 돌아. 같이 돌아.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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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렇게 하고 요렇게 침착하게. 어? 잠깐만. 잠깐 돌아가? 그렇지. 침착하게 돌아가는 거야. 그리고 가 다시. 그 다음에 여기서 요렇게 가서 제발 너에게 닿기를. 그렇지. 그냥 빨리 가, 빨리 가. 막힘없이 가야 돼. 이거 속도 나는 대로. 망했다. 속도가 안 나는데 이제. 여기도 탁 밟고 왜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원뿔! 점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움직이는 막대기. 이거는 전문 분야, 전문 분야야. 더 얇아졌어. 더 얇아졌어. 점프, 점프. 제발! 앞에 있잖아! 그렇지, 점프 잘 뛰었어. 이러면 오히려 여기를 안정적으로 탈 수 있지. 제발! 아, 진짜로! 좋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해, 그냥 여기 자극받지 말고 천천히 가는 거야. 제발, 제발 또! <laughs> 안 해!